안녕 여러분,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아, 저는 그동안 너무 바빴는데요. 바로바로 짜잔! 저희 가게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 가게 이름은 반반이고요. 저는 한국인이니까 한식 전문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는 비빔밥이랑 한국 샐러드 파스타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에게 대접하고 싶은 거를 준비해서 메뉴는 계속해서 추가할 예정입니다. 제가 왜 갑자기 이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느냐. 제가 그동안 한식당에서 일을 했어요. 한식당에서 일을 하면서 어, 정말 많이 행복했어요. 그 대만 분들이 한국 음식을 좋아해 주시는 것도 너무 행복했고, 손님을 만나고 하는 그 순간들이 저한테는 큰 힐링이었어요. 그분들을 옆에서 이제 서비스하면서 보는 그 과정이 저는 너무 마음이 즐겁고 행복했는데, 제 가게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더 건강하고 진정성 있고 찐 한식을 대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반반이란 가게를 오픈하게 됐고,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해 준비하고 있거든요. 제가 처음이라 너무 많이 부족하고 솔직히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다반수고, 근데 제 이 진심은 진짜고, 제 이 진심은 정말 저를 위한 가게가 아니고 한식을 좋아하시고 또 건강한 음식을 찾는 분들한테 제가 선물로 드리는 한 끼를 대접하고 싶은 거여서 아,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저희 오픈하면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 <laughs> 지금 살짝 보여드리면, 보시면 한국 주방처럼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시고 맛있게 먹어주시고 예쁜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여러분한테 제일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열심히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틈틈이. 이렇게 주방 설비가 들어가고 있어요.
哦，这边也要再加一只。
对对对，这只是工作人员看的。
好啊，可以啊。
이게 더 닦았던 거고. 와, 너무 귀엽다. 와. 어머, 너무 이쁜데? 어머. 짜잔. 예쁜데? 어때요? 어때요? 그 얘는 밖에 놓을 간판이에요. 걸고 보여드릴게요.
这个就是共用比较细的，上因为上面是悬浮物比较比较小的，所以说哎，反正它会溢流就好了。哇，这个蓝目前现在是粗的，那个是细的，哎，这样。它是做这些功能，你看气瀑、臭氧、溢流，好，它做这些功能。
嗯，
好，我们大概我们先做一个动作，好，比方说我们现在要启动，它就会自动进水，因为我刚刚已经有水了，所以说它就开始气瀑了。哎，哇，这个动作我们刚才超音波的画面，我让你来看超音波，它现在也在倒数，我超音波设定六十秒，让它滚十秒，滚上来，再来继续六十秒的超音波。
우와.
超音波，手给你，你摸看看，来，手手，
어, 어, 아, 청청다.
哦哦，
오, 대박이에요.
嗯。
짜잔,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의 비빔밥 재료를 담을 곳이에요. 짜잔, 너무 이쁘죠? 이거 남편이 이렇게 만들어줬거든요. 이건 저희 홀 물건을 넣을 거고요. 여기는 대표님 물건. 네, 넣을 겁니다. 얘는 물 청소할 때 물이 튀지 않게 뚜껑이 있고 저희는 없어요. 남편이 만들어줬어요. 감사합니다. 성공! 찜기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야채를 익힐 좋은 야채 찜기랍니다. 설명서 읽고 지금 이렇게 야채 찜기에 호박 한번 쪘고요. 당근이랑 콩나물을 기다리고 있고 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밥도 다 지었어요. 또 짜잔.
嗯，就可以加点。可以考虑做，可以考虑做。
가위?
七个。
哦，这个蛮多。
我们三月底，三月底，哦，大概三十一号。三十一号。